안녕하세요. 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속리산 국립공원 속리산 언저리 마을에 있는 옛날 농가주택을 한 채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현재 비춰드리고 있는 이 집입니다. 그래서 가장자리에 담 역할로 이렇게 펜스를 다 쳐놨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집 이 집인데 이 마을은 한 15호 정도에서 한 20호 정도 되는 그런 부락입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요 골목이 한 30m 정도가 이렇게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톤차 정도는 이제 들락날락 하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골목이 조금 좁습니다. 그래서 약 한 30m 정도, 그 정도 거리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장미꽃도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 바닥에는 인조잔디 그 폭 없습니다. 이렇게 싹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풀도 없고 깔끔한 상태, 그 상태입니다.
집을 보시면은 조금은 이제 오래됐는데 지붕 개량은 다 해놨습니다. 예, 앞쪽에는 이렇게 햇빛도 가리고 비도 가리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처마를 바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확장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 여기 이제 마당 안쪽인데, 마당 안쪽에 텃밭이 이렇게 있고요. 텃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상추도 있고 땅콩도 있고 옥수수, 감자 이렇게 여러 가지 토마토 심어 놨습니다. 자, 여기 옆에도 보시면은 또 텃밭이 또 있습니다. 자, 텃밭이 이제 오이도 이렇게 심어 놨고요. 그 다음에 쪽파, 옥수수 여러 가지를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이 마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15호 정도에서 20호 정도, 예, 그 정도 살고 있고요. 네, 여기가 대지가 261평입니다. 대지가 261평이고 건평이 18평입니다. 18평. 그래서 일단 집 안에부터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정면에 방이 나오고, 그래서 방 두 개 보시면은 작은 방, 옛날식 구조라 이렇게 방들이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고, 이 툇마루도 있고, 여기는 임영웅이 사진을 잔뜩 도배를 해놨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석가래가 옛날 그대로, 예, 원형 그대로 지금 있습니다. 노출되어 있는데, 네, 여기만 석가래가 노출되어 있고 안쪽에는, 예, 이렇게 천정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로 마루가 있습니다. 예, 다시 제가 그 석가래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다시 석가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튼튼한 석가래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 보시면은 우리 옛날 선조들이 참 집을 잘 지었다. 예, 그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아까 문을 닫아놨는데, 자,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주방 바깥으로 또 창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있고요. 자, 그리고 옆에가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도 안쪽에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세탁기가 들어갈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마루입니다. 마루인데 이렇게 넉넉한 마루. 참 우리의 추억이 어려있는, 어릴 적 추억이 어려있는 그런 집 구조입니다. 예, 옛날 형태 그대로인 시골집입니다. 예, 꼭 외갓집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그래서 방 2개, 화장실, 주방, 그 다음에 마루가 있고요. 여기는 뒤쪽으로 주방하고 연결된 부분인데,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창고입니다. 창고. 여러 가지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이렇게 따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농기구, 그 다음에 생활용품 같은 거 이렇게 쭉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창고입니다. 집은 완전히 옛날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가 그대로 목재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에도. 그래서 아주 오래된 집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나가시면은 옆에 텃밭이 또 나옵니다. 자, 여기 제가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텃밭이 옆에 있고요. 그 다음에 창고 같은 거. 자, 옛날에 뭐 염소 같은 거 이렇게 키우던 그런 곳이고, 여기는 창고로 옛날 닭을 키웠던 곳이, 여기는 옛날에 닭을 키웠던 그런 곳인가 봅니다. 지금은 텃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 위에 261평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도 지금 유실수들을 이렇게 많이 심어 놨는데, 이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흑자두, 그 다음에 뭐 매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사과나무 같은 거 유실수를 이렇게 쭉 심어 놨습니다. 비 올 때도 그렇게 큰 걱정 없다 그러십니다. 자, 그리고 가을에는 여러 가지 유실수들을 이렇게 수확하고 이렇게 맛있게 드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61평에 건평 18평입니다. 건평 18평, 약 15회에서 한 20호 정도. 저 산자락 앞자락에, 저 앞에 산들이 보이는데 그 너머가 국립공원 속리산입니다. 속리산. 여기서 속리산은 10분이면 충분히 가고요. 그 다음에 보은은 한 13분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여도 이제 가장자리에 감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그래서 조금은 옛날식 주택이라 조금은 수리를 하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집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깥에는 이제 풀안나라고 이렇게 부직포 같은 거 이렇게 깔아놨는데 깔끔은 합니다. 자, 여기 국립공원 속리산하고 가까운 부락입니다. 가까운 부락에 있는 농가주택 261평, 그리고 등기된 면적 18평, 건평이 18평입니다.
이런 세컨드 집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이분도 지금 현재 청주에 집이 있습니다. 집이 있고 따로 이렇게 집 한 채를 장만해서 왔다 갔다 하셨는데 이제 조금은 연세가 있어 가지고 파신다고 내나왔습니다. 261평 시골집, 국립공원 속리산하고 가까운 쪽에 있는 옛날식 주택입니다. 18평입니다. 건평은 등기된 면적이 18평이고, 그래서 세컨드 하우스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여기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